제곱근, 곧 루트라는 것을 공부했었죠. 로그의 탄생 배경도 루트, 제곱근의 탄생 배경과 거의 같은 맥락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. X의 제곱이 4라고 했어요. 제곱해서 4 되는 수 x는 플러스 마이너스 2. 자, 그런데 우리 어떤 수 x를 제곱했더니 3이 되더라. 제곱해서 3이 되는 수가 존재하기는 할 겁니다. 그럼 정확하게 x의 값이 확정할 수가 없죠. 그래서 제곱근, 곧 루트라는 기호를 통해서 요 x를 루트 3 이렇게 정의를 우리끼리 약속을 한 거죠. 이런 아이를 우리가 무리수라고 합니다. 순환하지 않는 무한소수라고 해서 로그도 똑같습니다. 2를 x승했더니 4가 되더라. 자, 요 x의 값은 2라 확정할 수 있습니다. 그런데 2를 x승했더니 3이 되더라. 그러면 1과 2 사이에 있는 어떤 수가 될 텐데 요 x의 값을 위해서 로그라는 기호를 약속하고 정의를 한 거예요. 자, 요 x를 우리는 어떻게 표현하냐? 자, 로그. 자, 밑을 2로 하는, 자, 요 지수의 2가 그대로입니다. 밑을 2로 하는 요 3의 로그 값이라고 해서 이렇게 표현을 해요. 하나 더 연습. 3의 x승을 했더니 8이 되더라. 자, 3의 몇 승을 해서 8이 되는 요 x의 값은 분명히 존재하지만 확인할 수는 없어요. 그래서 우리는 요 x를 밑을 3으로 하는 8의 로그 값이라고 해서 이렇게 표현을 하는 겁니다. 로그라는 아이는 요 지수 있죠, 지수. 요 지수를 표현하기 위한 우리들의 약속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.